월가에서 월스트리트죠. 월스트리트에서 어떤 고액의 연봉을 받고 우리나라 기준으로 치자면 1억, 2억, 3억의 연봉을 받고 펀드 매니저나 그런 사람들이 가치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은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고객들의 돈을 가지고 인기주에 편승을 하는 거야. value가 비싼데 이제 계속 올라가는 것들, 사람들이 몰리니까 그런 곳에서 투자를 해야지, 그런 것들을 사야지 고객들이 좋아한다 이거야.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도 좋아하고 그러한 사람들이 그 자체를 알고는 있는데 왜 그렇게 할까? 고객들이 원하니까, 회사들이 원하니까. 만약에 연봉을 10억, 20억, 30억을 받는데 우리나라의 기준으로 뭐 1억, 2억, 3억을 받는데 증권 회사에서 이런 거를 얼른 사가지고 수익을 내려고 하지. 물론 이게 더 뭐 간다 못 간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거를 사야지 회사에서 내가 잘리지 않아. 알겠어요? 수익을 나든 안 나든. 만약에 이거 샀어요. SK 하이닉스를 64만원에 베팅 때렸어. 고객들의 돈이 이제 증시가 좋으니까 몰릴 거 아니야. 가만히 현금 보유하면은 사람들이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여기 펀드. 또 환매할 거 아니야. 빨리 사라, 빨리 사라, 뭐라도 사라, 빨리 사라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들이 일단 사. 회사 입장에서도 야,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어? 야, 씨, 반도체 저게 내년에도 좋고 내후년에도 좋은데 베팅 안 하고 뭐 해? 뭐라도 해. 연구해가지고. 그동안 뭐 했어? 이제 압력을 줄 거 아니야. 64만 원에 샀어. 53만 원에 떨어지잖아요. 그래도 회사에서 고객들의 마음은 안 좋지만 명분이 생겨서 잘리지는 않는단 말이야. 알겠죠? 로스 컷 나올 수 있겠지. 잘리지는 않는다는 말이지. 자, 그런데 내가 펀드 매니저인데 가치 투자자라고 생각을 하고 BYC를 뭐 오늘 샀거나 아니면 이때 샀으면 뭐 이때 이럴 때 BYC를 샀으면은 한 8년 전에 <laughs> 사놨으면은 어떻게 됐어? 그 사람 잘려요. 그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가치 투자를 못해. 그래서 결론이 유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펀드 매니저들조차도 시장 수익률을 뛰어 못 넘는다는 거죠. 나는 내가 항상 시장 수익률을 뛰어넘은 게 바로 이러한 부분을 캐치를 하고 반대로 해왔기 때문이거든요.